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필우드가구 제니 3인용 패브릭 소파가 그렇게 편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진짜 널찍하고 푹신푹신한 게 앉자마자 몸이 녹아내림. 소파 색상도 라이트 그레이, 아이보리, 스카이 블루로 다양해서 내 방 인테리어에 딱 맞출 수 있음. 스툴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다리 뻗기에도 완전 좋고 패브릭 소재라 부드러워서 피부에 자극도 없음. 정말 홈카페 느낌으로 꾸밀 수 있겠는걸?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미니포레스트의 미니 각도 조절 소파 쇼파 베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소파로도 베드로도 변신할 수 있는 게 완전 대박. 패브릭 소재라 촉감이 부드럽고 설치는 내가 직접 하면 돼서 더 특별한 느낌임. 작고 아늑한 공간에 딱 맞는 크기라 혼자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강추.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도모 로안 무빙헤드 천연 소가죽 3인용 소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다르긴 하네. 천연 소가죽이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장난 아님. 무빙헤드 기능 덕분에 앉을 때마다 편안함이 달라짐. 사이즈도 1980mm로 넉넉해서 가족끼리 앉아도 불편함 없음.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 주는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 덕분에 집 분위기가 완전 업그레이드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